<laughs> 저거 뭐야? 엄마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해놨네. 음, 엄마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해놨네. 어우, 집어 뜯었어 벌써? 눈으로만 보면 안 될까 우리 딸? 안 돼. 오잉? 눈사람이 떨어져 버렸다. 아진아 일어났으니까 엄마 쪽쪽이 줘. 쪽쪽이. 그렇지. 그 뭐야? 풍선이네. 퉁퉁퉁퉁. <laughs> 퉁퉁퉁퉁. 불빛은 안 되는데 불빛이 별로 보이지도 않네. 또 그것, 어, 그것도 뜯었어. 루돌프도 뜯었어. <laughs> 안 뜯으면 안 될까? 엄마가 붙여놓은 건데? 응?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 엄마. 어, 엄마, 엄마 조용히 해. 자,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그건 뭐야? 꽃이야, 꽃. 아, 하얀색 꽃이네. 이야, 아이빠라, 아이빠라. 음, 풍선이 이렇게 매달려 있어. 오, 풍선이 매달려 있지? 풍선. 어? 눈사람 어디 갔어? 눈사람. 그 쇼파, 쇼파는 왜 옮겨? 위치가 마음에 안 들었어? 포토존을 순식간에 망가뜨렸네, 우리 딸. 풍선. 풍선. <laughs> 느낌이 어때? 말랑말랑해요? 어? 그 뭐야? 글씨. <gasps> 눈으로만 보자. 딸내미 집어뜯으면 엄마 속상해. 어, 뜯지 마. 뜯으면 엄마 속상해. 글씨, 종이. 응. 아이뻐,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지? 그건 종이네. 그것도 뜯을 거야? 아.
그거 종. 징글벨 징글벨. 종, 종. 음, 종풍선이네. 아진이 좋아하는 빨간색이지? 빨간색 풍선이네. 뭐야? 얘 뭐야?